껴져 있어요. 이제 그렇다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이것을 약간 이동시켜서요. 앞면과 윗면으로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왼쪽 면도 살짝 이렇게 보이게 할게요. 살짝. 자, 이렇게 놓고 하겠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첫 번째 단계. 첫 번째 단계는 자, 먼저 한 면, 한 면이라는 게 큐브는 세 가지 색깔을 가지고 있다 그랬었죠. 한 가지 색만 가지고 있는 게 있고요. 두 가지 색, 모서리가 되겠고요. 세 가지 색, 바로 코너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색을 모두 맞춰야 되는데 왜 맞추느냐? 33큐브의 한 가운데 있는 색을 맞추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돌려봐서 이제 파랑색부터 갖다 하겠습니다. 파랑색. 아, 아주 잘 나왔네요. 자, 이렇게 놓고, 자, 파랑색이요. 윗면을 보시면 왼쪽에서 두 번째 3층에 파랑색이 있죠. 반드시 여기 파랑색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앞면에서는 지금 빨강, 파랑, 그 다음에 흰색, 그 다음에 녹색, 초록이 있죠. 이렇게 있을 때 앞면에서도 반드시 이번에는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반드시 파랑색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반드시 맞춰놓고 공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공식은 굉장히 간단해요. 한 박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올리고 합니다. 그 다음에 자, 4층을 잠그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내리고 하시면 공식이 끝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올리고 잠그고 내리고 하면 공식이 끝난다. 자, 그러면 윗면에 지금 파랑을 모으고 있는데요. 지금 하나가 모여져 있지요. 일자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돌려보고 또 찾아야 되죠. 이제 파랑이 어디 있느냐. 왼쪽에는 없어요. 한 면짜리. 아, 여기 두 개 모두 모여져 있네요. 자, 이렇게 모여져 있다 라고 하면 이제 이렇게 놓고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에는 위에 보시면 윗면에서는 오른쪽 두 번째, 왼쪽 두 번째 3층만 보시면 지금 파랑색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된 상태. 한자로 따지면 한일자가 만들어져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앞면에서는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이니까 파랑색이 있죠. 여기 반드시 파랑색이 있어야 된다. 옆에 그림을 보시면 참고가 되실 겁니다. 공식을 그냥 쓰는 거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그 다음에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윗면을 보시면, 자, 지금 윗면에 어떤 모양이 만들어져 있냐면 L자가 만들어져 있는데, L자를 어떤 모양이 만들어져 있냐면, 자, 이렇게 4층을 열고를 하시면 이렇게 기역자 모양을 만드시면 되겠다. 기역자 모양. 그 다음에 앞면 보시면 지금 왼쪽에서 두 번째에 2층 보시면 파란색이 있죠? 여기 있으면 안 되죠. 어디 있어야 됩니까? 그렇지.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있어야 되는지, 지금 빨간색 자리에 파란색이 가 있어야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냐? 앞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되겠죠. 앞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다시 한번 앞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자, 지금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파란색이 가 있죠. 요 모양이 됩니다. 한 번만 더 공식을 쓰시면 파랑색 한 면짜리가 모두 맞춰지게 되는 거야. 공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그 다음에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내리고 하면 다 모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공식을 계속 쓰시면 되는 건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하나 등장합니다. 뭐가 등장하느냐? 바로 파랑의 반대면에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뭐가 있어야 돼요? 초록이 있어야 됩니다. 초록이 하나도 없죠. 이게 44큐브, 66큐브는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자, 지금 초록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도 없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그대로 공식을 쓰시면 돼요. 지금 앞면에 자, 초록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앞면 지금 왼쪽에서 두 번째 3층에 바로 초록이 있죠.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오른쪽 앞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보겠습니다. 한번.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바로 옮겨져 있죠. 이제 오른쪽에서 앞면에서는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초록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되는 거야. 근데 위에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공식을 그냥 쓰면 됩니다. 어떻게 쓰느냐? 자, 공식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그 다음에 4층을 잠그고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면 지금 올라갔잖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을 또 찾으면 되는 거죠. 아, 초록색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 먼저 봅시다. 먼저 윗면을 보니까 윗면에 어디에 있어요? 여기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렇죠? 그러면 자, 이번에는 열고라 4층을 한번 열고 해볼게요. 열고. 이렇게 해서 반드시 여기 만들어 놔라. 그 다음에 앞면도요. 지금 2층에 있잖아요. 그죠? 이것을 시계 방향으로 앞면을 시계 방향, 다시 앞면을 시계 방향 해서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초록색을 만들어 놔야겠다. 아시겠죠? 자, 이제 공식을 쓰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4층을 잠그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면 초록색이 두 개 모여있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초록색을 또 찾아야 돼요. 왼쪽 면 보니까 또 있네요. 왼쪽 면 보니까 이렇게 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윗면도 이제 조정을 해야겠죠. 잠그고 잠그고를 두 번 하겠습니다. 잠그고 4층을 잠그고 이렇게 한일자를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러니까 3층에 다 올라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윗면에도 지금 어떻습니까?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잖아요. 그럼 앞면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돌리고 시계 방향으로 다시 한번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이제 위치가 맞았죠. 이렇게 되면 이제 공식을 쓰면 되겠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면 되겠다. 이제 기역자를 만들어야겠죠, 윗면은. 근데 먼저 앞면부터 한번 살펴보고요. 아, 초록색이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이제 윗면을 조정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4층을 열고 하겠습니다. 또 한번 4층을 열고 하면 기역자 모양이 돼 있죠. 그 다음에 앞면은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바로 올라가 있다. 공식을 한번 쓰면 이제 초록색이 모두 모이는 것이 되겠습니다. 쓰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면 초록색이 맞아 떨어졌죠. 자, 이제 초록색 반대는 파랑이었죠. 파랑이 다 모였단 말이죠. 초록 이렇게 된단 말이죠. 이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거가 틀리면 44큐브를 맞힐 수 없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 지금 밑면에는 파랑이 있고요. 윗면엔 초록이 있죠. 그 앞면에 지금 뭐가 있습니까? 주황색이 반드시 와야 됩니다. 여기에 주황색이 지금 2층에 두 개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윗면으로 올릴 때 여기다 반드시 만드셔 놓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윗면으로 이제 올렸습니다. 그 다음에 앞면에도 초록이 하나 있으니, 주황이 하나 있으니까, 자, 공식을 쓰겠습니다. 먼저 4층을 열고 해서 한일자를 만들어 놨죠. 그 다음에 앞면을 시계 방향, 다시 앞면을 시계 방향해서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에 초록 주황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제 공식을 쓰면 되겠죠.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면 기역자가 이제 만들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주황을 찾아가면 되겠습니다. 없네요. 당연히 없겠죠. 그러면 자, 뒷면으로 가봐야겠네. 뒷면 아니면 밑면. 아, 밑면에 있네요. 자, 이제 잘 보세요. 이것도 자, 공식이 하나밖에 없는 거지만 이렇게 밑면에 있는 걸 올릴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윗면을 만들어 놓을게요. 기역자를. 자, 4층을 열고 기역자 만들어져 있죠. 그 다음에 밑면을 한번 보세요. 밑면으로 가볼게요. 밑면에 가보니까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지금 2층에 주황이 있죠. 이걸 어떻게 3층으로 올려야 돼. 밑면도 마찬가지로. 그럼 어떻게 옮기느냐. 밑면을 뭐 하면 됩니까? 1층이죠. 1층을 여기서 보면 지금 윗면이지만 밑면, 앞면이라고 하겠습니다. 윗면, 앞면으로 한다 그러면, 자, 지금 앞면에 주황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자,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앞면을 반시계 방향으로 돌립시다. 그러면 이제 뭡니까? 3층으로 올라와 있죠. 그리고 나서 공식을 쓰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놓고. 그럼 어떻게 쓰면 되느냐? 아까는 올리고를 한 번만 했잖아요. 두 번 하는 겁니다. 그냥. 간단하죠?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올리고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올리고 하면 되죠. 그 다음에 4층을 잠그고 올리고를 두 번 했으니까 내리고를 몇 번 하면 돼? 두 번 하면 되죠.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내리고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내리고 하면 주황이 모두 맞아 있죠. 자, 주황의 반대가 뭐죠? 반대면에는 그렇죠. 빨강이죠. 빨강이 반대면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야. 이제 가보겠습니다. 아, 빨강이 두 개나 모여져 있네요. 다행히. 자, 그렇다면 자, 요 빨강을 기준으로 놓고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공식을 만들어 가면 되는 거죠. 자, 3층으로 보내겠습니다. 빨강을. 그러면 자, 4층을요. 다시 열고 4층을 다시 한번 열고 하면 되겠죠. 자, 이제 윗면에 빨강 3층에 두 개 와 있고요. 앞면 보시면 어떻습니까? 빨강이 2층에 있죠. 3층으로 올려야 돼요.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으로 흰색 부분으로 올려야겠죠. 그러면 앞면을 시계 방향, 앞면을 시계 방향 하면 이제 공식을 쓰시면 되겠죠. 자, 쓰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올리고 그 다음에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 있는 것을 내리고 하면 되겠다. 자, 이제 기역자가 만들어져 있죠. 그럼 빨강을 찾아야겠죠. 어디 있는지. 자, 뒷면에 있는 것 같네요. 자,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놓고요. 이제 윗면을 기역자로 막을게요. 4층을 열고 다시 한번 4층을 열고 하면 다시 한번 4층을 열고 하면 만들어져 있죠. 그 다음에 앞면을 보시니까 2층에 있잖아요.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으로 가야 되니까 그렇죠? 앞면을 시계 방향, 앞면을 시계 방향 하면 되겠다. 이제 공식을 쓰면 이제 빨강색까지 모두 맞추게 되는 겁니다. 자, 공식 쓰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면 다 맞았죠. 빨강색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맞춰야 되느냐? 노란색을 이제 맞춰야 되지 않나요? 그죠? 자, 노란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노란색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윗면으로 이제 만들어 놓고요. 자, 밑면에 가보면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밑면에 있네요. 그죠? 자, 이제 윗면은 노란색 기역자가 만들어졌으니까 밑면으로 가서 봤더니 2층에 있죠. 이걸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쵸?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으로 옮겨야 되니까 앞면으로 생각한다 그러면 앞면을 반 시계 방향으로 하면 맞았죠. 이제 공식을 쓰면 되는데 공식을 뭡니까? 어떤 걸? 밑면에 있는 거니까 올리고를 두 번 하면 공식이 쓰면 되겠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면, 자, 이제 보시면, 자, 모든 색이 다 맞았을 겁니다. 한 색짜리가. 자, 우리가 처음에 맞춘 게 뭐예요? 초록, 파랑이었죠. 파랑. 파랑의 반대면 초록을 맞췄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있을 때 이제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초록을 맞춘 다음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반드시입니다. 이게 틀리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초록, 지금 밑면에는 파랑이 있고요. 윗면에 초록이 있죠. 앞면에 뭐가 있어요? 주황이 있죠. 주황의 오른쪽에 노란색이 있어야 된다. 아, 이거 노란색이 없네요. 그죠? 그럼 이건 뭡니까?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노란색과 흰색을 바꿔줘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럼 어떻게 바꾸느냐? 바꾸는 거 쉽죠, 뭐. 자, 이제 흰색을 이렇게 놓고, 뭐 노랑을 놔도 상관없고요. 자, 이렇게 놓고 두 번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냥 공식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이번에 뭡니까? 4층을 잠그고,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자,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면 지금 노란색 올라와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밑면을 가서 보시면 노란색 있죠? 자, 이제 똑같이 쓰시면 됩니다. 공식을 그냥 쓰면 돼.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4층을 잠그고, 올리고를 두 번 했으니까 내리고를 두 번 해야겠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여기 한 일자를 만들어야겠죠. 노란색 2층과 3층이 아니라 3층에 다 있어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4층을 열고 하면 되겠죠. 자, 이제 밑에 가보겠습니다. 아, 노란색이 여기 없죠, 지금. 그렇다면 이렇게 놓고 요걸 앞면으로 본다면 앞면을 시계 방향. 그러면 3층에 올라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자, 이렇게 가서 보시면 된다. 이렇게 하면 이제 공식을 또 쓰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그 다음에 뭡니까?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면, 자, 지금 이렇게 됐죠? 자, 기역자 만들겠습니다. 자, 4층을 열고, 기역자 만들어졌죠? 자, 밑에 가서 노란색을 봅시다. 아, 노란색이 지금 오른쪽에서 두 번째 3층이 아니죠. 그럼 뭐합니까? 요걸 앞면으로 본다면 시계 방향. 됐죠, 이제? 자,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공식을 쓰시면, 자, 여섯 면이 모두 한 색짜리가 이제 33큐브와 동일한 방식이 된다라는 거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올리고, 4층을 잠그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고, 오른쪽에서 두 번째를 내리면, 자, 맞췄죠, 이제? 자, 이제 보는 겁니다. 자, 밑면 파랑 확인했죠? 윗면 초록 확인했죠? 앞면 주황 확인했죠? 주황의 오른쪽에는 반드시 무슨 색이 와야 된다? 노랑이 와야 되는데 노랑 딱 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다음 단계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단계를 모두 마쳤습니다.